예수님은 섬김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그 섬김의 모양은 아주 비참하고 아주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는 섬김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어려운 곳, 더러운 곳을 찾아서 그렇게 섬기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섬김을 먼저 우리가 경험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섬기셨어요. 그 왕의 섬김을 우리가 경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라는 걸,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다, 달리시고 우리의 구원의 그 순간을 위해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그 엄청난 섬김을 우리는 경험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그 섬김을, 여러분의 발을 씻기시는 예수님의 그 섬김을 여러분이 반드시 경험해야 합니다. 이 섬김을 받는 것이 복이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로마서 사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무엇이 있다? 복이 있다. 주님께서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실 사람은 뭐가 있다? 복이 있다. 복이란 예수 믿고 잘 먹고 잘 살고 유명해지고 건강하고 장수하고 이름이 알려지는 그러한 것이 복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 그것이 복입니다. 우리의 죄가 이제는 죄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하나님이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이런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형 선고를 받고 이제 사형 집행 날짜를 받아놓은 사람이 무엇이 복이겠습니까? 아, 오늘 교도소에서 나온 점심 메뉴가 너무 맛있었어. 마라탕이 나오네, 교도소에. 와, 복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나요? 어, 우리 가족이 맛있는 사식을 넣어줬어. 엄마, 엄마가 해준 밥을 내가 감옥에서 먹다니, 하, 복이야. 미친놈 아닌가요? 동료 죄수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대요. 와, 이런 게 복이야. 가족들이 영치금을 넣어서 내가 감옥에서 돈도 마음대로 쓸 수 있어. 이게 복이야. 이런 것들이 사형수에게 복인가요? 아니요. 사형수에게 복은 갑자기 당신 무죄입니다 라고 선언해 주는 게, 그게 진짜 복이에요.